안녕하세요. 자, 영등포구시설관리공단 전문직 김종관입니다. 자, 오늘은 농구의 제일 기초적인 드리블 강의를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구 동작에서 제일 기본적인 자, 자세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어깨 넓이로 발 벌려주고요. 자, 어깨보다 살짝 자, 좀 더 벌려줬죠? 자, 그 다음에 자, 보시다시피 자, 무릎을 살짝 구부려줍니다. 구부려주고 그 다음에 무게중심은 항상 살짝 앞으로 앞을 볼 수 있게끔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시선은 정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물론 자, 농구를 처음에 배우는 사람들은 공을 보면서 하셔도 돼요. 원래 그, 보다가 안 보다가 보다가 안 보다가 이렇게 하시면은 연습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려주고, 자, 어깨 넓이, 자, 무게중심 앞으로 두고, 자, 시선은 정면. 자, 드리블. 자, 자, 왼쪽도 해볼게요. 자, 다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자, 손목이 우리가 보시면은 드리블 할 때 손목만 움직이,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손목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자, 팔꿈치까지 같이 움직이는 게 제일 좋은 농구 연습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손목만 움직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하게 돼요. 자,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죠? 이러면은 공이 여기저기로 튀게 돼요. 자, 팔꿈치까지 같이 움직여주면은 확실히 힘을 많이 받아서 드리블을 세게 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드리블 동작으로 좀 유용한 우리가 드리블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경기나 시합을 할 때 우리가 그냥 앉아서 드리블을 하지는 않죠. 이렇게. 자, 보통 드리블을 할 때는 자, 우리가 수비가 앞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수비를 막아주는 경우도 있어야 되고요. 자, 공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뒤에서 드리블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때 드리블 연습을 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자, 우리가 오른손잡이 보통 했을 때, 자, 왼손으로 손을 막습니다. 손을 막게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자세로 드리블을 하는 겁니다. 만약 손이 들어와서 스틸을 하려고 할 때, 자, 우리는, 자, 손으로 그 손을 막아주거나, 막아주거나 손을 잡아, 빨리, 빠르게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자, 드리블 할 때 바로 턴 동작 할 수 있게끔 우리가 드리블 자세를 잡아주는 겁니다. 근데 보통 수비가 들어오지는 잘 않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양손 드리블인 체인지 드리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리블 중에서 제일 중요한 체인지 드리블이 하나 있는데요. 자, 우리가 방향 전환을 하기 위해서 제일 기초적인 동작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이런 식으로 자, 방향 전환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동작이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드리블 하실 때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자, 끌어서, 끌어서, 끌어서 넓게, 넓게끔 해주시는 게 자, 체인지 드리블의 핵심입니다.